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됐습니다. 시험지에 나오는 거 한번 볼까? 시험지에 나오는 거 시작 시작. To. 시험지에 나오는 거 시작. To. To. 뜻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써야 되는데 여기에 for me까지. 그래서 세 칸. 그러면 to, for, to 쓸 수 있어야 돼요. 다음 뭘로 바꾸라고? 시작. So. 대답해 시작. So that. So that. 그리고 그냥 cannot 붙여야 돼. 주어를 쓰고 cannot이야. 주어를 쓰고 cannot이야. 그래서 cannot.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랬어? 마지막에 시작. 마지막에 buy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를 사는지 그것들을 사다. 스니커즈 두 짝이라 them 그것들을 them이나 it, them이나 it, them이나 it을 써줘야 된다는 거야. 하지만 여기는 왜 안 쓴다고? 한 번 더 시작. to 부정사의 목적어 뭐뭐를 사다. to buy의 목적어가 스니커즈를 사는 거야. 똑같아. 됐어? 맨 앞에 있는 주어랑 같아. 그러면 쓰지 않는다. 이해됐어요? 하나만 더 하고 마칠게요. 자, 넘어갑니다. 이번에는요. 맨 밑에 있는 거 The game is easy. The game is easy. 거기 한번 봅니다. 시작. 얘는 The game, the game. 다음에 is easy. 까지 뜻이 뭐야? 게임은 쉽다. 공항 왔어요? 성현 수업 준비합니다. 3분 뒤에 수업 들어갈게요.
3분이요?
네. 자, 넘어갑니다. 시작. 게임은 is easy. 이제 잘 보이니? 화면 안 보일까봐 is easy 쉽다. 그런데 정답 enough to, enough to. 즐기기에. 선생님 enough랑 to는요 붙이라 그랬어요. Enough. 선생님이 얘는 쓰지 않아도 돼. 오른쪽에 나와 있다고 책에 맨 밑에 있는 거 책에. 몇 페이지? 56페이지 밑에 있는 거 enough to. 선생님이 enough to 붙이라며요. 아까 enough to 해석이 뭐라고? 뭐뭐하게? 충분할 정도로. 다시 뭐뭐하게? 외워야 돼 은호야. 뭐뭐하게? 충분할 정도로. 아니면 여러 번 들어. enough to. 이해돼요? 붙이라고 그랬는데 선생님 얘요 왜 떨어졌어요? 선생님 enough to 붙이라며요. 근데 얘 왜 떨어졌어요? 자, 일단 나중에 설명합니다. 뭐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enjoy. enjoy 즐기다. 자, 마침표 때렸어. 해석 뭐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시작. enjoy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됐나요? 게임은 쉽다. 이해됐나요? 자, 중요한 거 easy 동그라미. 쉬운, 어려운은 difficult, hard. 형용사는 왼쪽에 쓰고 이해돼? 아까는 형용사 어디에 썼어? Too, to 사이에 썼죠. 너무 뭐뭐 해서 형용사에서 easy에서 이렇게. 그런데 이번에는 easy를 왼쪽에 쓰라고. 됐나요? 자, 그래서 해서 게임은 쉽다. easy 형용사 왼쪽. 그리고 enough to 붙이랬는데 왜 떼었어? 나봐, 나봐, 나봐. 나봐. 시작. to부정사 밑줄. 자, 떼있는 이유는 하나야. 바로 앞에 keep V 체크. 무슨 쌍주어? 시작. 의 미상주어 쓰려면 어쩔 수 없어. 얘 때문에 떨어진 거야. 왜? 누가 즐기냐 이거야. enjoy 누가 하냐고. 만약에 for 플러스 목적격, of 플러스 목적격 쓰라는 거구나 하고 이해해야 돼. 누가 즐기냐고. 그런데 만약에 아무것도 안 썼어. 그러면 봐라. 쉬운 것도 게임이고 이해돼요? 문장의 주어는 게임이니까 이해돼요? 그리고 안 썼으면 게임이 즐겨야 되는 거야. 왜? 문장에 있는 주어랑 같으니까 안 썼겠지. 그럼 게임이 즐기는 거야. 말이 돼? 게임이 어떻게 즐겨? 이해됐나요? 그래서 누가 즐기는 거야? 아이들이 즐긴대. 그래서 for 플러스 목적격 children 아이들. 이해돼요? For 플러스 목적격 for children 아이들이 즐기기에 충분할 정도로. 다시 시작. 뭐뭐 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시작. 아이들이 즐기기에 충분할 정도로 easy하다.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우리는 이해 다 돼. 니네는 다시 돌리면 돼. 이해 안 되면 다시 돌려 앞으로. 자, 넘어갑니다. 자, 요거를 문장 바꾸래. 뭘로 바꾸라는 거야? Enough to. 시작. Enough to 뭘로 바꾸라고? 시작. So can으로 바꾸라고. 자, 바꿔볼게요. 시작. The game, the game. 다음에 is. 다음에 이제 문제는 is까지 주어 동사는 일단 썼어. 그리고 나서 선생님 is를 먼저 쓸까요? Enough 밑에 so를 쓸까요? 아까는 too 바로 밑에 so를 썼잖아. 이해돼요? 이번에도 enough 밑에 바로 so를 쓸까요? 아니. 왜냐하면은 so hot, so easy, so dangerous, so difficult, so hard, so tall 너무 키가 커서 so long 너무 길어서. 이해돼요? 형용사는 무조건 so 다음에 쓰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정답 so that can으로 바꾸라 그랬는데 so를 먼저 쓰고 그리고 저 뒤에 that를 쓸 거야. So that. 그리고 저 뒤에 can을 쓸 거야. 그래서 so that can 일단 박아두고 이해돼? 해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So that can 박아두고 so 다음에 너무 뭐해서 easy해서 너무 쉬워서 하고 여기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정답 그냥 easy가 아니라 so easy. 됐나요? 그리고 that절, that절. That절 다음에 반드시 뭐 쓰기로 했어? 시작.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를 써야지 돼. For children이 만약에 없었다라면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 한결이 은호 어려울 수 있어. For children이 없었다면 문장에 있는 주어 the game을 쓰면 돼 그냥. 됐어요? The game 또는 대명사 it 이해돼요? 그런데 이번에는 for 목적격이 있으니까 주어 자리에 그냥 children 누가? 아이들이 하고 children을 쓰는 거야. 아이들이. 다음에 so that can. can 다음에 정답 뭐야? can 다음에 뭐야? 시작. 즐기다 enjoy. 이해돼요? 그리고 마침표. 잘했어. 선생님 저 잘했죠? 왜요? enough to를요. so that can으로 바꿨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건 for 플러스 목적격을 주어로 썼어요. for 플러스 목적격 의미상 주어를 주어로 그냥 children 썼어요. 저 여기까지도 너무 잘했지요. 어머, 너무너무너무 대단해. 이래도 아마 전교 100명이라면은 10등 안에 들 거예요. 여기까지 써도 10등 안에 든다고. 응? 그런데 중요한 건 마지막 전교 1, 2, 3등은 이거라고. 별 하나, 별둘, 별 세 파. 즐기다 뭐뭐를 빠졌지. 뭐를 즐기냐고 뭐를. 뭐를 즐기는 거야. 뭐를. 즉, 한 번 더 할게. 시작. to부정사의 목적어. 됐어요? to부정사 to enjoy의 목적어. 그것을 즐기다. It. It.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시작. 문장 맨 앞에 있는 게임이야. 게임을 즐기다. 이해돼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정답 어때? to부정사의 목적어 it이나 them을 쓰려고 아까는 스니커즈들 them. 이해돼요? 이번엔 it이야. 문장의 주어랑 같아. 그러면 미국 애들은 두 번 쓰지 않는다고. 이해돼요? 그래서 아까는 to enjoy 다음에 마침표를 쓴 거야. 그런데 이번에는 시작. enough to를 몇 칸 so that can 몇 칸? 세 칸으로 늘릴 때 다시 시작. So that can. 은홍아, 어려우면 다시 돌려. 세 칸으로 늘린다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같은 얘기 지금 다섯 번 이상씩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늘려놓으면 여기다가는 정답 살려내야 돼. 두 칸을 세 칸으로 늘리면 목적어도 살려라. 다시 시작. 두 칸을 세 칸으로 늘리면 목적어도 살려라. 뭐를 즐겨? 게임을 즐기는 거지요. 그래서 여기다가 the games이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게임이 단수라 it 그것을 즐기다. 이해됐나요? It 하나 안 썼어. 그러면 그냥 개운하게 하나 틀리신 거예요. 어때요? 오늘 제 설명 이해가 됐나요? 다시 한번 말해. 이해가 됐나요? 이해가 됐나요? 중학교 3학년을 위해서 한 번만 할게요. 세진이랑 혹시 나오는 거는요. 잠깐만. 잠깐만. 중학교 3학년은 누구야? 소연이 왔어? 잘해. 중학교 3학년은요. 시험 문제 혹시나 so that이 지금 뭐 했어? 떨어져 있지요. 수화도 나와. So that 떨어져 있지요. 그럼 해석이 뭐야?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없다잖아. 그런데 문제는 세진이 요번에 나왔어. 네 과에. So that이 뭐에 붙어있어. 영어로 시작. So that 시작. 붙어있어. 그럼 해석이 뭐라 그랬어? 시작. 뭐뭐하기?
위하여?
위해서. 너 1페이지 외우라 그랬어. 위해서. 그래서 영어로 that may, that can 시작. That may, that can. 목적의 부사절이야. 그때는. 지금은 결과의 부사절이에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결과라고요. 그런데 너는 중3이라 한 발짝 더 나간 거 가르쳤다고. So that이 떨어지지 않고 붙어있는 거. 피라미드 쌓기 시작. That, so that, In order that 해서 뭐뭐하기 위해서. 그럴 때 that may, that can, may나 can을 꼭 써준다고. 모르면 그냥 can 하나만 외워. 해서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의 부사절이야. 그건 너만 알고 있어. 하지만 오늘 수어도 아마 문제 풀 때 나왔을 수 있어. 붙어있는 거. 붙어있으면 뭐뭐하기 위해서야. 그런데 오늘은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해석 똑같아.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얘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뭘로 바꾸라고? 시작. Too, too enough to. 시작. Too, too enough to. 너무 중요해. 오늘 한 거 모르면 그냥 계속 중3 때까지 개고생할 거예요. 자, 오늘 내용 정리 끝났고요. 자, 개념 정리는 끝났고요. 문제 풀고 문제풀이 한번 또 해줄 거예요. 언제? 금요일에. 왜? 문제 풀 때 막힐 수 있어요. 선생님, 문제 풀 때 어려운데요. 모르는 단어 은호 찾아. 단어 찾고 이해해서 최대한 풀어. 근데 만약에 모르는 거는 그냥 가져와. 그냥 다 가져오지 말고 노력하고 가져와. 그럼 선생님이 다시 봐드릴게요. 자, 질문은 다음 시간에 받을 거고 숙제 56, 57페이지부터 쭉 가. 56, 57부터 숙제가 너무너무 많은데 63페이지까지 풀어놓은 거예요. 자, 숙제가 굉장히 많아요. 은결이, 한결이, 은호 오늘부터 내용 정리하고 하나하나 풀어야지 돼. 다시 말합니다. Inside 2 56, 57페이지 지난번 안 푼 문제 풀고요. 뒤로 쭉 단원별 평가 63페이지까지 숙제. 다음 시간 단어 숙제 냅니다. 중학교 2학년 은호, 한결이, 은결이는요. 앞에 Day 2일 단어 추가합니다. 그럼 금요일에 할 게 많죠. 금요일에 시험 보는 거 두 개야. Day 1일 2. 그리고 문제는 요만큼 풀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 바이바이. 꺼주세요. 바이바이. 꺼주세요. 누가 끌 건데? 내가 꺼? 희주야, 꺼주세요. <laughs> 인사가 너무 길잖아. 숙제 갖고 오기. 바이바이.